한 발만 앞서라. 모든 승부는 한 발자국 차이다. 삼성그룹 창업자 고 이병철 회장이 남긴 명언인데요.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필살기 고수외전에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어떤 리프레시 시킬 수 있는 투자 전략 알려주실 건가요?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고수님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죠. 자기 자신만 룰을 만들고 꼭 그 룰을 지켜야지 된다. 이제 오늘 슈퍼개미가 꼭 지키는 룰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짧은 한 20분, 30분 정도의 방송인데요.
네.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인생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죠.
슈퍼개미가 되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원칙은 무엇인지 찐 슈퍼개미의 천기누설.
물타기는 NO, 불타기는 YES입니다.
물타기라고 하니까 제가 조금 찔리는데, 물타기는 하면 안 되나요, 고수님?
투자자분들 중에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은 물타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죠.
네, 많이 하죠. 아니, 왜냐면은 보고 있으면 속이 상하거든요.
평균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 굉장한 맹점이 있어요. 만주가 10,000원에 산 거는 9,000원으로 낮아졌겠죠.
네.
하지만 8,000원에 만주 산 거는 9,000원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단지 내 마음만 편해졌을 뿐이지 평균 단가가 10,000원이건 9,000원이건 8,000원이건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찐 슈퍼개미 이정윤 고수님은 물타기는 절대 네버 에버 하지 않으시는가요?
저는 첫 해에 좀 어느 정도의 투자 원칙들을 다 세웠었거든요. 근데 그때 물타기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물타기를 할 생각도 엄두도 내지를 않고 있습니다. 네. 다만 여기서 이제 하나 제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요. 물타기하고 분할 매수는 분명히 구별을 하셔야 돼요. 물타기는 내 전략을 계속 수정하는 거죠. 아, 더 사면 돼, 더 사면 돼. 근데 분할 매수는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한 3천만 원을 한 종목을 사려고 했는데 나는 1,000만 원씩 3번 살 거야. 근데 1,000만 원은 10,000원에 사고 1,000만 원은 9,000원에 사고 1,000만 원은 8,000원에 살 거야. 이건 물타기가 아니에요.
전략적으로.
내가 원래 3천만 원을 그렇게 투입하려고 전략을 세운 거니까. 분할 매수는 원래 계획대로 분할 매수를 한 거는 자신의 전략이다. 이렇게 분명히 구분을 짓고 싶습니다.
근데 고수님이 말씀해주신 불타기는 왠지 제가 샀던 가격보다 좀 높은 가격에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균 단가가 오르는 것 같은, 왠지 모를 약간 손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렇죠. 책상에 10시간 앉아갖고 공부하는 게 쉬운가요? 아니면 밖에 10시간 놀러 가는 게 쉬운가요?
놀러 가는 게 쉽죠.
놀러 가는 게 쉽죠. 쉬운 거 하면 성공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물타기가 쉬울까요? 불타기가 쉬울까요?
물타기가 쉽습니다. 10분 중에 9분은 물타기를 하는데요. 10분 중에 9분은 손실을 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불타기를 하고 있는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불타기를 해야 할 때 꼭 기억해야 한다.
모든 종목에 불타기를 하면 안 되고요. 불타기를 해야 될 만한 상황일 때 해야 되죠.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불타기를 한다는 것은 추가 상승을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확신을 하는 거죠. 그럼 추가 상승을 할 확률이 높은 종목들은 일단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재료가 한번 나왔는데 그 재료에 대한 추가 재료나 파생 재료가 나올 확률이 높을 때예요. 그런 종목들은 재료 한번 나오고 상승을 하고 야, 2차 재료, 3차 재료가 나올 텐데 라는 조사가 끝난다면 눌림목 조정 받을 때 추가 매수가 가능하죠. 또 하나는 이제 재료로 접근하지 않고 차트로 접근하는 건데요.
네.
1차 상승을 하면 쉬는 경우가 있어요. 중장기 이평선으로 닿으려고 이렇게 눌림목 조정을 받을 때가 있는데 눌림목 조정을 받고 약간 머리를 들었을 때 그럴 때 2차 매수를 하면 아마 전고점 돌파하는 그 상승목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재무제표에서도 마찬가지죠. 2년, 3년, 4년 동안 계속 우상향으로 성장하는 종목들은 요번 실적 시즌에도 분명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 같다라는 확률적인 확신이 든다면 그때 불타기를 들어가셔도 됩니다. 재료에 의한 불타기 사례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제넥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최근에 불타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추가 재료가 가능한 원재료들이 계속 나왔었죠. 면역 항암제 임상 개발에 들어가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미국의 FDA 임상 이상 통과 재료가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또 3상이 언젠간 분명히 나오겠죠. 또 하나는 지금 코로나 시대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코로나 백신 개발에 힘을 쏟는 회사들이 꽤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앞서고 있는 회사가 바로 제넥신이거든요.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백신 개발 공시도 나왔었고 국내 코로나 백신 개발은 끝까지 할 거야 라는 정책을 말을 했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이 분명히 추가 재료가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럼 이런 종목들은 재료가 나올 것 같은 확률이 높아지는 차트를 만들었을 때 추가 매수가 가능한 거고요.
그러면 어떻게 좀 초보 투자자들을 위해서 딱 몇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 불타기를 하면 좋다, 이런 건 없을까요?
저는 불타기도 뭐 3% 5%는 말도 안 되고요. 10,000원에 샀는데 10,100원에 불타기 하고 뭐 이런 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산 가격에서 10% 또는 15%까지 오르면 한 번 더 살 거야. 왜? 이 종목은 뭔가가 있으니까 더 오르겠지. 이런 전략을 미리 세워두면 좋습니다.
분명 찐 슈퍼개미인 이정윤 고수님이 불타기를 해라라고 오늘 말씀해 주셔서 오늘부터 불타기를 해야지라고 결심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습관이라는 게 잘 안 고쳐지잖아요. 그럼 만약에 물타기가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물타기가 너무 하고 싶을 때, 제가 궁금한 건 <laughs> 아니고요.
네. 네.
마치 제가 궁금한 것 같지만 이것만은 꼭 지켜라 하는 게 있을까요?
제 원칙은 물타기 안 하는 거지만 만약에 아 그래도 나는 물타기를 좀 하는 습관도 있고 그래서 좀 성공한 케이스도 많다 라고 한다면 기업 가치가 좋은 종목에 한해서 물타기를 하세요.
네.
예를 들어서 대북 관련주라고 2년 걸쳐서 2018년, 2019년 봄에 움직였단 말이죠. 왜냐하면 북미 정상회담을 했으니까. 그때 대북 관련주가 피크를 치고 밀렸을 때 물타기를 한 분들은 지금 정말 박살났거든요. 왜? 기업 가치와 상관없이 오버슈팅이 나온 종목이었기 때문이죠. 물타기를 하더라도 재무제표는 꼭 확인하고 물타기를 하라고 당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의 아니게 좀 물타기를 했거든요, 최근에. 갑자기 고해성사 시간이 된 것 같지만, 이게 또 이렇게 이것도 있고, <laughs> 그래서 갑자기 고해성사 시간이 된 것 같지만.
네. 비밀은 지켜드리겠습니다.
근데 <laughs> 네, 최근에 물타기를 좀 했는데, 물타기를 그러면은 하지 않고 이 손실을 좀 최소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타기를 한다는 얘기는 자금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물타기를 예를 들어 1,000만 원 내가 하고 싶었어. 1,000만 원이라는 돈이 있잖아요.
네.
지금 물타기에 투입될 1,000만 원은 주식 시장에 있는 2,000 종목 중에 한 종목에 들어갈 1,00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000 종목 중에 제일 좋은 종목을 골라야 될 이 1,000만 원을 왜 내가 투자 실패한 종목에 들어가냐고요. 많은 분들이 나 그 손해난 거 어떡해? 손해난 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1,000만 원 들어간다고 절대 보존나지 않고요. 내 마음만 편해지는 거니까. 그럼 이 1,000만 원으로 수익을 날 곳을 찾으면 되고요. 뭐 물타기를 하지 않으면 그 종목은 어떻게 해야 되냐? 보유하면 돼요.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중요한 거예요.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물타기로 계속 한 종목만 들어가면 또 포트폴리오까지 깨져요. 그러니까 물타기는 내가 분할 포트폴리오를 하게 만드는 최대의 적인 거죠. 한 종목에 다 들어가니까 계속 물타다 보면.
네, 지금 저와 같이 물타기로 고민 많으신 분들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정윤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됩니다.